여긴 제 closet인데요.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 시끄럽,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 시끄럽네요, 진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엘에이에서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진구 친구입니다. 오늘은 임영웅 씨가 그 광고를 많이 찍으셨더라고요, 최근에. 그래서 제가 한동안 광고 리뷰를 못해서 광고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처음 임영웅 씨를 알게 된 게 커피 광고 영상을 보고서 어, 이 노래 뭐지? 이래서 제가 <laughs> 그때부터 리뷰를 하기 시작했는데, 예, 임영웅 씨가 어, 기사를 보니까 아직도 여전히 예, 브랜드 평판 일 위를 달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광고를 해야겠다. 아, 참고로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소개를 잠깐 드리면,
Hmm, kinda needs to be more squiggly.
That's a great price.
We like T V on our time.
And cartoons for the kids.
I've been there.
You're moving to smarter energy use. We're moving to more renewable.
Is party ready. From the outside in.
More football.
커버드 씨에이 닷컴에서 건강보험 플랜을 나란히 비교해보고 여러분의 필요와 예산에 맞는 플랜을 고르실 수 있습니다.
도착하려면 한참 남았는데 기름 안 넣어도 돼?
걱정하지 마. 이건 하이브리드잖아.
오, 그래? 래퍼는 필요 없는데 넌 이게 필요할 거야. 왜, 왜, 왜?
네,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침에 인트로를 몇 번을 찍었는지 몰라요. 밖에 지금 청소를 하고 있어가지고. 한국에서 예전에 찍었던 영상들을 혹시라도 기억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내가 좀 급하게 쓸 돈이 있는데 야, 형이 어디 이름 부탁하디? 아이, 오랜만입니다. 어, 그럼 나중에 나한테 전화 좀 꼭 좀 줘. 선배님의 사랑. 여보세요, 선배님?
가슴이 퍼렇게 멍들다.
대출의 해답 컬러에서 찾았다. 지출이 많은 직장인을 위한 슈퍼론 블루. 인터넷으로 쉽고 빠르게.
여긴 제 closet이고요. 어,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 시끄럽네요. 네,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아무튼 제가 그래서 그 광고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laughs> 광고 리뷰를 하겠습니다. 처음 어, 리뷰할 광고는 정 한참 찍고 있는데 조용하길래 나왔더니 끝났네요. 네, 다행입니다. 아무튼 예, 임영웅 씨의 정관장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여러분들이 그냥 스쳐갔던, 예, 자세히 못 보셨던 부분을 제가 이렇게 찾아가지고, 아, 요런 의미가 있었구나, 요런 것들을, 예, 아무도 관심 갖지 않지만, 예, 일부러 골라서, 예, 보여드리는, 예, 일부러 골라, 아, 리뷰 시간, 예, 지금부터 한번 볼게요. 임영웅 씨 하면 일단 바른 이미지, 반듯하고 정직하고 신뢰가 가는, 예, 그래서 광고주 입장에서는, 어, 굉장히 탐나는 그런, 어, 모델이죠. 임영웅 씨 관련 기사를 찾아보니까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히어로노믹스, 예, 처음 듣는 말인데 히어로노믹스라는 신조어가 생겨났어요. 광고 공개 십 일 만에 천만 뷰 돌파했다는데 지금 보니까 삼천만 뷰 넘었네요. 예, 굉장합니다. 제가 기사를 보다가 눈에 띄는 기사가 있었어요. 눈물이 핑, 임영웅이 팬들 걱정에 내건 광고 모델 조건은. 이게 무슨 내용인가 보니까 임영웅 씨 쪽에서 정관장 상품을 구매하는 모든 고객에게 굿즈를 증정해 달라고 광고주에게 요청했다. 가격 상관없이 모든 고객에게 굿즈를 증정해라 라고. 이유는 팬들 사이에 위화감이 느껴질까봐. 점주 입장에서는 십만 원대 이상, 어, 구매자한테 증정하면은 매상에 도움이 될 거잖아요. 이런 훈훈한 기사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 인삼공사에서는 야, 이 탁월한 선택이다. 왜냐하면 이 인삼공사가 오월 가정의 달에 임영웅 효과를 톡톡히 누렸다. 서울경제 기사입니다. 매출이 <laughs> 육십구 퍼센트나 늘었어요. 작년 이 대비해서. 그리고 특정 상품에서는 구십칠 퍼센트, 팔십칠 퍼센트 늘었다. 아, 굉장한 겁니다. 이 굿즈를 보니까 예, 브로마이드랑 이 포토카드가 주어지나 봐요. 근데 이게 벌써 중고나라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 참 진짜. 어? 그러고 보니 네, 광고 아닙니다. <laughs> 네, 저도 정관장 못 씁니다. 임영웅 씨의 기운을 받아서 영상을 같이 보시죠. 이 광고가 삼십 초의 미학이잖아요. 그냥 딱 지나가면 흔한 광고인데 그 안에 이 나름 이 제작진들의 이 많은 것들이 담겨져 있어요. 광고가 짧기 때문에 뭐 별 내용이 있겠어 하는데 이게 정말 짧은 시간에 많은 걸 담아내야 되기 때문에 그 안에 숨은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네, 재미가 있어요. 보겠습니다.
자, 첫 장면. <laughs> 전 이 첫 장면부터 확, 확 느껴진 게 뭐였냐면 보세요. 첫 번째, 네, 칼라였습니다. 푸른색 칼라가 확 보이죠? 어, 이 칼라 그레이딩이 잘못됐나? 이 색조합 왜 이렇게 푸르띠하지? 그게 아니라 일부러 파란 톤을 넣은 거예요. 파란색은 굉장히 이 신뢰감과 안정감 뭐 이런 걸 주잖아요. 그래서 뉴스 로고나 뉴스 타이틀 뭐 다 파란색이죠. 그리고 대표적인 파란색 그 기업, 네, 삼성, 아니면 금융권에서도 많이 쓰죠. 아니면 뭐 포카리스웨트, 뭔가 이렇게 상쾌한. 파란색은 마케팅에서 굉장히 선호하는 색깔이잖아요. 근데 정관장은 빨간색이잖아요. 얘 왜 파란색을 썼지? 신기했어요. 뒤에 가서 좀 이해가 됐습니다. 네, 모든 게 파란 톤입니다. 그죠? 푸른색 계열. 매일의 힘, 네, 정관장 매일의 힘이래요. 매일매일 힘나는 하루. 자, 역시 테이프가 돌아가는데 파란색이죠. 푸른빛과 저 주황색 빛이 약간, 약간 옐로우 톤의 앞에 이 자막하고 색깔을 맞췄어요. 뭔가 굉장히 영한 느낌이 들죠. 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샐러드 한 입. 근데 옆에 <laughs> 저 무슨, 예, 음료인지 모르겠지만 정관장의 무슨, 예, 주력 상품인가 봐요. 샐러드와, 예, 정관장 음료. 십칠 일에 쫙. 예, 뭔가 디데이가 다가오고 있어요. 자, 내 노래가 누군가에게 힘이 되었대요. 이 콘서트 장면이죠? 어, 임영웅 씨 콘서트인 것 같아요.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건, 아, 임영웅 씨가 집에서 혼자 있을 때 저러고 있을 것 같아. <laughs> 저러면서 본인 영상 보면서 아니면 또 본인 댓글 보면서 저렇게 시간을 보내겠구나. 내 노래가 누군가에게 힘이 되었다. 얼마나, 얼마나 꿈같겠어요. 하지만 예, 몸 관리를 해야 되니까 누워서도 사이클을 하는, 저 사이클 포즈가 연출된 걸 거란 말이죠. 누워서 운동을 하세요. 누워서 사이클을 하세요. 뭔가 활발한, 뭔가 이렇게 역동적인 그런 이미지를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계속 전진하고 계속 앞으로 나가고 계속 이끌어주고 막 이런 느낌이겠죠. 그리고 또다시 주력 상품의 저 음료를 마십니다. 자, 역시 톤이 네, 블루와 옐로우죠. 음료 색깔도 옐로우잖아요. 그죠? 네, 톤을 맞췄어요. 좀 파란 계열 톤이긴 한데 또 예상치 못하게 또 푸른 바다 위로가 나오네요, 가사에. 자, 많은 상패들이 있죠. 야, 정관장을 마시면서 열심히 뛰다 보니 어느새 수상 내역이 엄청 많네요. 근데 여기 보니까 이 상이 custom content라고 써있네요. Custom content.
예, 음악 관련 <laughs> 상은 아닌가 봐요. 뭔지 모르겠지만 예. 가사를 쓰는 것 같은데 아니면 일기를 쓰는 것 같은데 영어잖아요. 내가 힘이 되어줄게 뭐 이런 내용이에요. 왜 영어를 썼을까? 예, 글로벌 스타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인 것 같아요. 정관장 역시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런 기업. 임영웅과 함께 예, 전 세계로. 여기에 또 이 작업실, 크, 작업실 또 봐줘야죠. 디테일을 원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딱 스탑 해가지고 예, 지금 작업하는 모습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잘 못 보실 수 있으니까 제가 쭉 줌을 당겨서 보여드릴게요. 어, 저기 네, 노트북에도 예, 음악 작업하고 있고 저기 스크린에도 음악 작업하고 있죠. 자동차가 인서트로 들어간다는 건 뭔가 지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간다. 저 옆에 보면 우주선도 있네요. 네, 우주까지 날아간다. 예. 그래서 이 촬영하시는 분들은 이런 소품 하나하나 다 찾아봐야 됩니다. 이렇게 다 셋업 해놓고 진짜 진짜 리얼하게 해놓고서 찍어요. 그리고 본인이 제일 좋아하는 또 축구를, 예, 조기 축구, 축구 잘하잖아요. 그건 또다시 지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이유가 된다. 또다시 아침에 일어나요. 잠옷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예. 잠옷은 바뀌지 않았어요. 이 여기에서 이게 아마 다른 날로 표현을 할 것 같은데, 그죠? 왜냐면 이미 일어나서 아침을 먹고 이걸 보고 했는데 그 다음에 또다시 자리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이, 여기서 일단 작업을 했잖아요. 여기서는 다른 날을 표현했을 텐데 뒷면을 보면 또 타죠? 예. 옷이 바뀌었죠? 아, 옷이 바뀌었어야 돼. 그 다른 날을 표현할 수 있죠. 근데 있던 영상을 썼기 때문에 어, 좀 헷갈릴 수 있었다. 예, 그게 좀 아쉽습니다. 여기서 의문점. 아, 임영웅 씨가 잠옷을 하나밖에 안 입나? 그렇죠. 저도 뭐 사실 하나밖에 안 입으니까. 예. 그럴 수 있겠네요. 예. 또 뛰어요. 예. 내 노래가 누군가한테 힘이 되었다. 그건 또다시 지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본인의 이유가 된 거예요. 그죠? 누군가가 내 노래 때문에 힘이 됐대. 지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나 역시 그로 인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할 동기부여가 됐다. 본인한테도 좋다는 얘기죠. 이십사 일이 디데이죠? 보니까 정관장이 지난 이십사 일 오전 여덟 시에 가정의 달 프로모션 건강하고 행복하게 정관장 이 시작에 맞춰서 영상을 공개했다. 이십사 일이 디데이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계속 이 날짜를 보여준 의미가 있죠. 내가 내 노래가 오래도록 당신의 힘이 될 수 있도록. 그러면서 흑백으로 지난 과거들을 쭉 보여주잖아요. 그러면서 예, 정관장이 이 전까지는 아, 정관장 까먹고 있었는데 아, 정관장이었지, 맞아. <laughs> 정관장을 찝어줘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이 정관장의 어, 트레이드 마크죠. 예, 빨간색 확. 그래서 blue와 red가 탁 이렇게 구별되는, 건강하고 행복하게 건행, 그죠? 비지엠으로 임영웅 씨 런던 보이를 사용했잖아요. 뭔가 이렇게 밝은 느낌의, 예. 조만간에 예, 이 런던 보이 리뷰도 한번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예, 색이나 분위기나 디자인이나 예, 다 잘 만들었습니다. 정관장 사고 싶지 않나요? 네. 아무튼 오늘은 예, 임영웅 씨 예, 광고 리뷰 첫 번째로 정관장 편을 봤습니다. 몸에 좀 활력이 느껴지는 것 같네요. 예, 정관장 <laughs> 먹으니까. 예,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